네, 엑스원 엔진오일 교환입니다. 얼마 전에 그 장안동 그 오일샵 단골집에서 그 카본 세정제를 줬어요. 그래서 그거 넣었더니 차가 좋아지고 연비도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좋아졌어요. 근데 카본이 <coughs> 이제 그 헤드나 이런 데 붙어있던 게 나와가지고 지금 그거 드레인하고 오늘 그 오일 교환합니다. 원래 만올 영 더블유 사십으로 넣으려고 그랬더니 없더라고요. 그래서 대신 유롤 오 더블유 사십, 이것도 한 번도 안 써본 오일인데 이것도 좀 비싼 것 같아요. 쿠팡에서 어, 열두 통, 일 리터 열두 개, 열두 개에 삼십만 원에 팔더라고요. 이거 어떨지 궁금합니다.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페라리 차주분이 이걸 넣으셨더라고요. 네, 지금 오일 필터 교환했고, 예, 이제 드레인 할, 할 예정, 예정입니다. 기존 오일 필터 이거 십삼만 사천에 교환했고 오늘 십사만입니다. 어, 이거는 오일샵에서 준 건데 그 GV Zero라고 기존에 현대에도, 현대자동차에도 납품했던 제품이에요. 보니까는 저기 어디야, 월마트나 그 보잉하고도 이게 지금 납품 이렇게 있더라고요. 납품, 납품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사장님이 이번에 이거 주셨어요. 이거 삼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지난번에 세정제 썼고 이번에 그 유롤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예, 같이 넣을 예정입니다. 이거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지금 어떤 게 나올지. 요거 요번에 넣고, 그 다음에 또 사장님이 이거 하나 주셨는데 이거는 뭐 마법사 약품처럼 생겼어요. 지금 이거는 지금 따로 뭐 아무것도 없어요. 네이밍도 없고 뭐 허가받은 제품이 아닌 것 같고 그냥 시제품인데 요거는 한 천 킬로미터 있다가 넣으라고 그럽니다. 요거 좀 굉장히 궁금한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동영상 찍어서 올려, 올리겠습니다. 이게 지금 한 육천 킬로미터 뛰고 이제 오일 드레인 했습니다. 저기 세정제에 의해서 카본이 지금 나와서 같이 그 나온 거죠. 내려, 내렸습니다. 엔진 오일. 음, 조금 더 다 빼달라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다리고 있, 대기하고 있습니다. 이게 잔유를 다 빼기가 어려워요. 이거는 지금 이렇게 드레인 방식 밑에 열어놓고 기다리는 거죠.
먼저 넣고 중간에 넣고 하겠습니다. 이거 GV Zero 제가 쓴 다음에 효과가 어땠는지 따로 또 올리겠습니다. 이거 연비는 확실히 좋아졌어요. 제가 요거 엑스원 인천 왔다 갔다 안 막히는 도로 주행 여건에서 뭐 수십 번 이상 탔는데 정확히, 어, 세팅해서 타면 이십일 점 이 나오거든요. 항상 이사, 특이하게 이십일 점 이라는 수치에 연비에 그 수렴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 전에 한번 제가 엔진 세정제 넣고 하니까는 이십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럼 대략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좋아지는 건데, 중간에 세정제, 아, 세정제가 아니고 이제 요거 이제 그 엔진 클리닝하고 코팅제죠. 넣어줬고 다시 마주 이제 넣겠습니다. 이렇게.
중간에 이렇게 한 네 통 붓고 찍어볼게요.
음. 네. 이게 이제 네 통째. 음, 독일 차들이 보통 배기량보다 좀 더 들어가죠. 이 점 영이면은 어떤 브랜드들은 정확히 그 네 통 들어가는데 더 들어갑니다. 독일 차는 육 기통은 뭐 예를 들어서 육 리터가 아니고 이제 팔 리터 이렇게 들어가죠. 개인적으로 엔진오일 교환할 때 이렇게 특히 좋은 오일 넣, 넣어서 교환할 때, 그 다음에 이제 엔진 보링 있잖아요. 엔진 오버홀이나 다 한 다음에 엔진 시동 터트릴 때, 이때 개인적으로 설렘, 굉장히 설렙니다. 네. 저는 어, 이렇게 그 약간 오일리한 거 좋아해요. 여기 앞에는 이제 그 어떤 그 차량 타는 지역에 따라서 예, 영 더블유냐 오 더블유, 뭐 삼 더블유 있고, 요거는 이제 오일 점도죠. 그래서 이제 삼십 같은 경우 좀 낮은 경우고 사십, 오십. 그래서 뭐 포르쉐나 페라리처럼 그 알피엠 높은 차들은 육십까지 쓰기도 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십이나 오십 정도가 좋습니다. 음, 오일 찍어 보니까는 지금 두 통 더 들어갈 것 같아요. 지금 첨가제 넣었는데도, 음, 독일 차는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이게. 그 김에 뒷브레이크 패드도 얼마 안 남아서, 예, 교환하기로 했어요. 카이엔이 들어가네. 자, 지금 첨가제 중간에 넣고 오 리터 넣었어요.
키 가지고 계시죠? 한번 직접 시동 걸어서 꺼주세요. 키 가지고 계시면.
예, 첨가제 넣고 중간에 넣고 이제 오 리터 넣었는데 시동 켜가지고, 예, 오일 좀 돌린 다음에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.
안전운행은 생명
그래서 십사만 천오백, 십삼만 사천에 지난번에 교환했어요. 음. 오 리터의 첨가제. 이렇게 해서 좀 오일 순환시켜 본 다음에 이제 오일 수위 체크해보고 마저 넣든가 이렇게 결정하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오전 그 첨가제하고 첨가 코팅제하고 그 유롤 오더블유 사십 그 오일을 넣었어요. 근데 아까 한 반통 정도, 반톤 정도 더 넣어도 된다고 그랬는데, 이거 직전 오천, 육천 킬로미터 전에 여기 걸프 웨스턴 오일로 간 게 있거든요. 요걸로 지금 한 반 정도 넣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죠? 반 정도 넣고 오일 좋은 거 많이 있죠? 넣은 다음에 음, 뭐 그 첨가제, 아까 제가 그 또 넣은 첨가제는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한번 넣어서 또 해보는 걸로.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 보면 자기한테 맞는 오일 및 이제 첨가제를 찾-, 찾게 되죠. 어, 이거 정, 정말 만족스럽습니다, 오늘은. 네. 네, 오늘 저기 엔진오일 교환했는데요. 기존 직전에 그 GV Zero 그 엔진 세정제 넣고 좀 한 일주일 넘게 타다가 바빠가지고 이제 원래 백 킬로미터 탄 다음에 엔진 내리고 이제 오일 교환해야 되는데, 오늘 엔진 내리고 이제 유롤 처음 쓰는 엔진인데 이거 고가 엔진이죠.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지브이 팔십, GV Zero 그 회사에서 회장님이 주신 오일 첨가제 넣었는데 대박입니다. 예, 제 차가 지금 십사만 네, 한 천 킬로미터 좀 넘었고요. 이거 십사만 사천에 엔진오일 교환하고 이제 그 세정제 넣고 오일 드레인하고 그 오일 <coughs> 클리너 및 이제 트리트먼트 교환했는데, 이 지금 이제 십사만 킬로미터면은 디젤이 좀 약간 그 원래 디젤 특유의 그 진동 소음이 있는데 그거보다 좀 거칠어져요. 이렇게 약간 땅땅땅땅 제가 그런 느낌이 굉장히 거슬렸는데 그, 그런 게 싹 없어졌어요. 그래서 뭐, 뭐 디젤 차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 좀 뭐 중간에 이제 구입하셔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 그 디젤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인젝터를 오버홀을 하죠. 근데 그거 굉장히 비싸거든요. 뭐 습식, 건식해서 몇백 합니다. 근데 지금 요렇게 간단하게 그 케미컬 써가지고 그 세정제 클리너하고 트리트먼트 써가지고 이 정도면은 그렇게 디젤 인젝터 따로 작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연비도 지난번엔 저는 이제 그 클리너 넣은 다음에 향상된 거를 체험했는데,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한번 좀 그 같은 환경에서 향상된 것도 한번 제가 한번 찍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어쨌든 대만족, 네, 대박 대만족이고요. 예, 요거 한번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여기 그 오일샵하고 지브이 제로는 지금 쿠팡에 있나요? 인터넷에도 있더라고요. 가-, 가격이 좀 나가긴 하는데 요거 한번 그 각자 차량에다가 테스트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네.